네, 반갑습니다. 이어지는 방송. 예, 오늘은 구베터 카페거리에 있는, 예, 평상인입니다. 예, 평상인의, 예, 그 입구에 딱 들어가시면은, 자, 지금 요런 모습을, 그러니까 일 층에 있어요, 입구가. 예. 그 구십칠 도씨 해물칼국수 이제 옆쪽에 이렇게 일 층에, 예, 입구가 있고요. 들어가시면은 전면에, 예, 요런 모, 지금 뒤쪽, 예, 사진과 같은 모습을 보실 수가 있는데요. 자, 보시면은, 자, 빵 나오는 시간이라고 크게 이제 보이실 거고, 그 옆쪽에 자세히 이렇게 가서 보시면, 자, 이렇게 좀 켜볼게요. 예, 이렇게, 요런 거. 예, 데운, 빵을 데워서 또 이렇게, 예, 시간이 이렇게 나와 있어요. 예. 여기 평상인 같은 경우는, 음, 자, 이렇게 빵이 나오는 시간이 있어요. 예. 그래서 이거 한번 좀 볼게요. 예. 자, 오전 열 시, 휘낭시에 파운드 카스테라, 튀, 튀일이죠? 튀일. 예. 깨, 이 튀일이 깨, 아몬드, 코코넛. 예. 그 다음에 플레인 크로아상. 예. 뭐, 참고로 저는 이제 빵 먹는 거를 좋아하고요. 예. 빵 모양새는 뭐 어떻게 말씀 못 드리겠다. 예. 일단은 패스하겠고요. 먹는 건 좋아합니다. 네. 자, 그 다음 오전 열 시 삼십 분, 예, 치즈 크로아상. 예. 그 다음에 초코 pain au chocolat. 예. 어, 초코, 예. Pain au chocolat. 예, 이런, 예, 저는 안 먹어봤어요. 예, 그 다음. 자, 오전 열한 시 넘어갑니다. 예, 아몬드 크로아상, 코코넛 크로아상. 예, 열한 시에는 이제 크로아상으로, 예, 이렇게 준비가 되겠고요. 자, 오전 열 시 삼십 분 보기, 보시겠어요? 자, 올리브 치아바타. 자, 깡빠뉴. 뭐, 프랑스 말인가? 예, 아무튼, 좋습니다. 음, 자, 이제 정오 열두 시. 자, 우유 식빵, 잡곡 식빵. 예, 이제 점심 대신 이제 빵으로 하실 분들은 이제 주로 이런 우유 식빵, 잡곡 식빵. 아, 저 우유 식빵 참 좋아했어요. 이, 이 하얀 이 뭐지, 이 살결, 아, 살결, 예, 빵, 예, 요 살을 싹 이렇게 뜯어먹는, 예, 이, 그러니까 따뜻해야지 이제 그 느낌이 나오거든요. 이렇게 해서 빵 내음 한번 싹 맡아주고, 바로 입으로 들어가주는 요런 센스, 예, 온몸에, 예, 빵 냄새 감도는 이런 분위기. 아, 정말 오늘 점심 빵으로 때울까? 음. 자, 알겠습니다. 자, 그 다음 사진 넘어가 볼게요.
자, 이번에는 빵을 데우는 시간이 있죠. 예. 자, 식빵 일 분. 그 옆에 보, 보시면은요, 이렇게 빵 데우는 뭐죠? 이렇게 뭐 전자레인지인가? 뭐 하여튼 그게 준비가 돼 있어요. 예, 그래서 식빵 일 분, 깜빠뉴 삼십 초, 자, 크루아상 십오 초, 치와바타 십오 초. 그러니까 이게 아마 이렇게 이제 적정 시간을 이제 최적의 맛을 낼 수 있는, 빵 맛을 낼 수 있는 요 적정 시간을 이렇게 이제, 예, 데우는 시간을 이렇게 해 놓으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참고하셔갖고, 예, 이렇게 좀 데워 드시고, 뭐 잠깐, 저도 뭐 가끔 그러는데요. 뭐 딱 돌려놓고, 데우려고 돌려놓고, 막 수다 떨다가 태워 먹고 이런 거는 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니까 그거 버튼 있잖아요. 예, 시간 맞추는 거. 참 그걸로 해놓으면 또 괜찮겠다. 네. 자, 넘어갑니다. 다음 사진으로. 자, 이런 모습이에요. 여기 빵 데우는 기계인가? 왼쪽에. 예, 잘 모르겠는데. 예, 한번 그 직원분한테 전화, 뭐, 오전에 이제 가끔 가면은 빵이 따끈따끈한 이제 그 시간에 가서 사와요. 가끔 사와서 먹으면, 예, 아주 좋더라고요. 예, 그게 좀, 사실 이제 오전에 이제 아침밥을 저 같은 경우 이제 밥 반 공기, 이제 그나마도 이제 좀, 음, 이제 뭐 좀 시간 촉박하게 나올 때는 안 먹고 나오는데, 그럴 때 이제 빵을 사 먹거든요. 평상인 가서. 예, 그러니까 좋아요. 예. 자, 카페 평상인 로고. 요 이 층 올라가는 요 계단이 있어요. 예, 그 정면에 들어가시면은 일 층 문 열고 들어가시면 이렇게 앞에 보이시고, 자, 아, 이거는 어저께 제가, 예, 이게 참, 이게 저희 정서에 맞는 이런 이제 또 카스테라 이름이 이렇게 있어서, 예, 한번 이제 찍어 와봤습니다. 예, 해풍, 그러니까 바닷바람을 맞고 자란 쑥으로 만든 카스테라 뭐 이렇게 해석이 될까요? 예, 아무튼 거문도 청정지역, 예, 해풍 쑥으로 만든, 예, 카스테라, 요 줄임말, 예, 이어지는, 예, 카스테라 설명. 이렇게 카스테라 색깔을 보면은 이 쑥색이에요. 예, 그러니까 쑥맛도 나겠죠. 예, 어저께는 이제 이거를 먹은 건 아니고 제가 주로 먹는 빵이 있어요. 예, 그것만 먹었는데 나중에는 이제 카스테라만 먹어봐야겠어요. 또 카스테라는 사실 뭐 개인적으로는, 음, 크게 이제 좋아하는 빵은 아닌데요. 뭐 저희 애들 애기 때 이렇게 카스테라 보통 애기 때 많이 먹잖아요. 그럼 이제 조금 뺏어 먹고 그랬거든요. 근데 그것도 뭐 달달하니 또 좋긴 하더라고요. 가끔씩 먹을 땐. 자, 아무튼 자, 또 이어지는 소식, 다음 소식 준비해 보겠고요. 오늘 어, 지금 시간, 예, 거의 이제 뭐 한 시 사십 분 이렇게 달려가고 있습니다. 자, 평상인의 오늘 빵 데우는 시간, 예, 또 한번 준비해 봤고요. 자, 이어지는 소식, 예, 예고 없이 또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좋아요 꾹, 구독 꾹 눌러주시고요. 예, 해피하고 아주 즐거운 휴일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